예수병원 가주세요. 이제 차를 탔어요. 자기소개. 송, 혜원.
혜원.
도착 10분 전.
아, 동영상이야?
어. <laughs> 경주 왔어요.
경주 이거 오름이라고 그러네. 오릉?
오름.
오릉.
오름?
오릉.
조수영.
짐 놓고 와요. 내가.
첫째 날 숙소입니다.
아, 숙소가 바뀌어요?
네.
1층 하고 싶은 사람. 나. 그래? 나 2층 하고 싶은데.
나 2층 하고 싶었는데?
1층 하고 싶었어?
2층.
어머, 야, 딱 됐다.
그래? 너 어디 쓸래? 나 아무 데나 써도 돼.
나 여기.
그래?
아싸.
우선
한참 기다리시니까 빨리 가자.
그래. <laughs> 파우더 급하게 바르는 송이. <laughs>
너 찍었냐?
인사. 밥 먹으러 갑시다.
구석지 있으니까 사람 없겠지?
구석지?
구석쟁이?
아, 여기 내가 가고 싶다고 했던 데다. 떡볶이집.
어, 나 여기 가봤어.
어때?
와, 난 이렇게 깡깡한 돈까스 처음 먹어봤어.
<laughs> 토마토 새우, 크림 베이컨, 숯불 목살, 체리, 애플베리.
응. 응. 응.
그래.
진짜 F는 마음의 상황이군.
아, 음료수.
나는 경주 좋다.
응.
너도 꼬맸구나. 나도 꼬맸는데.
이쁘다.
보이세요?
네.
네, 12,000원입니다. 아니, 누가 그랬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그랬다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특히 그 사람하고 근무할 때.
<laughs>
우와, 혜원이 엉덩이다.
진짜 짜증나.
라라양가점.
야, 닫은 거 아니지?
아니, 그냥 닫은 것 같은데?
아, 맞어.
라라양가점 오신 손님은 1호점 백이당으로 오세요.
시간이 5시, 어머, 미안, 미안.
감사합니다.
야, 이거 귀여워. 개 귀엽다. 찍어서 보내줘.
셀픽스 찍으러 왔어요. 이런 컨셉과 뭐가 더 예쁜가요?
영원히 닮았어.
짠! 서점도 갔다 왔어요.
밥 먹으러.
뭐 먹어요?
육회 비빔밥.
좋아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육회를 먹으러 왔어요. 사진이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에 쳐서 보세요. 우리 첨성대부터 갈 거야?
이거 아이폰 야간 모드 못 끄냐? <laughs> 존나 한강같이 나왔어. 이쁜데? 그래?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이따 다 보내줄게.
예. 근데 이제 별이 하나도 안 보여.
얼마야?
3,000원?
응. 한 명당 12,000원?
와, 청연루 빰치는데?
야, 비교가 안 된다, 야. 우와. 해봐. 하나, 둘, 셋.
어?
어떻게 하는지 다시 물어봐.
내가 해볼게.
오, 잘했다! 소리도 나는데?
나 잘했어, 나 잘했어.
어. 와, 조식 있나 봐.
있을걸? 그 빵이랑.
아, 너도 그만 찍고 싶다. 첫 번째 날 숙소는 게스트하우스로 잡았는데요. 이렇게 방이 하나, 둘, 셋, 넷. 침대 대신에 개인 캡슐에서 잘 수 있는 거예요. 캡슐 형태, 아니 뭐래. 캡슐 호텔 형식인데 기숙사 형식이어서 미친. <laughs> 저 다 씻고 밴드도 바꿨어요.
뭐?
따라하는 거야.
<laughs> 누가 라면을 그렇게 받아 먹어? <laughs> 뜨거울 만도 하지.
잘 먹겠습니다. 풍뎅이 안녕.
안녕.
숙소 만족? Good. <laughs> 기대된다.
월드랑 진짜 차원이 달라. 거긴 냅다 놀이기구만 있잖아.
어, 맞아.
오월드 가봤어?
나 많이 갔어.
우리 점프하자. 하나, 둘, 셋, 점프! 첫 번째는 범퍼카. 와! 무서울 것 같아. 회전카. 너 빨리 돌리세요.
자, 손잡이 꼭 잡아주시고요. 소지품 분실 파손 주의하십시오. 나가도록 출발합니다.
약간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진짜?
어.
뭐 먹을래?
와, 여기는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놀이동산 같아.
<laughs> 넉나감. 언니들은 안 탄대요. 힘들대요. 파이톤도 뭐 별거 아니네요. 그렇게 안 무서웠어요. 인정?
하나, 둘, 셋.
아, 정신이 이렇게 나갈 줄 몰랐어. 안 차려져. 정신.
기록열차 출발.
저녁에 타면 진짜 재밌겠다.
맞아. 사람 많네.
하나도 안 무서워요.
저도 TX가 훨씬 무서운 것 같아요.
드라켄 타고 지린 영원히.
후룸라이드예요. 네, 밥 먹을 거를 사가지고 숙소로 갈 거예요. 고기 구울 때 먹을 마시멜로도 샀어요.
안녕. 즐거웠어. 왔다.
글램핑 장소예요. 다들 피곤했군요. 자, 세팅 완료. 숨만 오면 됩니다. 아, 미친 망했다.
욕해도 돼?
소리 빼. 우리 막.
영원이가 고기 구워주고 있어요. 소세지가 번데기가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스모어를 먹으려고 나왔어요. 이제 다 씻고 누웠습니다. 일어났어요. 안녕. 숙소 알아보기가 귀찮을 텐데 그냥 저희 코스대로 하면은 재밌게 놀고 갈만한 것 같아요. 그치?
근데 재밌긴 했어요.
기차 타고 집으로 갈 거예요. 기나긴 2박 3일 끝! 굿바이 전주.